레노버 이공이사 LOQ e 일오아이에이엑스브이는 게이밍과 작업 모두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인텔 십이 세대 코어 i five 일이사오공 에이치엑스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사천오십 그래픽카드의 조합으로 최신 게임을 끊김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십오 점 육 인치 에프에이치디 디스플레이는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며 생생한 색감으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강력한 쿨링 시스템과 가벼운 무게는 장시간 사용에도 최적의 성능을 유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자들은 기대 이상으로 성능이 뛰어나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노트북으로 게임과 작업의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